우리가 꿈꾸는 나라, 그곳은 우리의 고향.
손에 잡히지는 않아도 믿음으로 그곳을 보내.
그곳이 실존하기에 우리가 함께할 꿈을 꾸기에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우리가 꿈꾸는 나라, 그곳은 우리의 고향. 손에 잡히지는 않아도 믿음으로 그곳을 보내.
그곳이 실존하기에 우리가 함께할 꿈을 꾸기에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사자와 어린 양이 뛰노는 그곳, 어린이 독사굴에 손 넣어도 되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사자와 어린 양이 뛰노는 그곳, 어린이 독사굴에 손 넣어도 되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가 꿈꾸는 나라, 그곳은 우리의 고향. 손에 잡히지는 않아도 믿음으로 그곳을 보내.
그곳이 실존하기에 우리가 함께할 꿈을 꾸기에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사자와 어린 양이 뛰노는 그곳, 어린이 독사굴에 손 넣어도 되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사자와 어린 양이 뛰노는 그곳 어린이 독사굴에 손 넣어도 되는 그곳엔 하나님의 나라가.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사자와 어린 양이 뛰노는 그곳 어린이 독사굴에 손 넣어도 되는 그곳엔 하나님의 나라가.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사자와 어린 양이 뛰노는 그곳 어린이 독사굴에 손 넣어도 되는 그곳엔 하나님의 나라가.
안녕하세요. 20학번 이희원입니다. 제가 되고 싶은 순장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저 엄마 순장 하영 순장님처럼 제가 하영 순장님 진짜 많이 의지가 되고 진짜 힘이 되어 주신단 말이에요. 하영 순장님이. 항상 또 저 위해서 기도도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진짜 저 엄마 순장처럼 항상 제가 의지가 돼줄 수도 있고 항상 제가 제 순원을 위해서 기도해줄 수 있는 그런 믿음직한 순장님이 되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되고 싶은 순장님은 정말 멋지고 착하고 네. 빨리 21학번들 와가지고 열심히 섬겨주고 싶습니다. 21학번 너무 기대됩니다. 네.
순장님들 감사합니다. 1년 동안 수고 많으셨어요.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보건대 20학번 이강민입니다. 제가 CCC를 하면서 가장 변화된 점으로는 매주 금요일마다 축구를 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원래 아침마다 큐티를 잘 하지 않았었는데 CCC 생활을 하면서 아침마다 큐티로 하루를 시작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과보대 순장님들,
이렇게 아낌없이 사랑을 주는
CCC로 이끌어주셔서 정말 사랑합니다.
승원이 형 항상 잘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CCC를 들어오고 간사님의 말씀과 순장님들의 배려 넘치는 행동에 함께 있는 시간이 즐거워졌고 더 나아가 화요 모임과 금요 채플을 통해 본가에서 멀어진 만큼 신앙생활에서 멀어진 저를 다시 돌아보고 자리 잡을 수 있었습니다.
정현이에게 순장님이란?
과보대 순장님 짱이다!